Oh my god. 아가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어요. 안녕하세요. 스웨덴 조씨 조스핀입니다.
안녕하세요. 스웨덴 박씨 박재현입니다.
스웨덴 박씨요? 언제부터?
I love Sweden.
You better.
Yeah.
아무튼 우리 오늘 어디 왔지? 경기대학교?
경기대학교 이제 우리 광교산 우리 산 등산을 하려고요.
정문. 예. 근데 우리 살짝만 올라왔는데 이미 후회하고 있습니다.
후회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가볼 때만큼 가보고 완주할 수 있으면 완등하고.
우리 둘 다 뭔가 <laughs> 요즘 체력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우리 건강 좀 더 신경 쓰이자, 등산하자 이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맞아. 그래서 등산하기로 했습니다.
예.
한번 가보실까요?
네, 근데 한번 약속해 해주세요.
어떤가요?
너무 빨리 가지 마요.
아, 알았어요.
<laughs>
제가 좀 적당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걸음이 빨라가지고.
Let's go!
Let's go!
숲으로.
우리는 아마 여기 갈 거예요. 초보자 등산 코스.
Yes.
여기서 아마 우리 여기 찍고.
벌써 힘든데.
Oh my god. 벌써 힘들어?
<laughs> 오빠는 멀쩡한데.
할 수 있어. 강한 여자잖아. 바이킹 여자. 가자. 아, 좀 뛰고 싶다.
뛰고 싶어?
어. <laughs> Sorry, sorry, sorry. 괜찮아요?
아, 죽어.
죽어? 오. 올라와서 첫 게토레이. 지리지 게토레이.
아, 너무 힘들다.
그럴 수 있어.
반도 아닌 것 같은데.
아직 남았어.
<laughs> 할 수 있어.
가자.
언제 알 것 같아? <laughs> 언제 알 것 같아? Husband. 언제 깨달을 거예요? <laughs> 아유, 외롭다. <laughs>
네, 근데 한번 약속해 해주세요.
어떤 거요?
너무 빨리 가지 마요.
아,
<laughs>
에휴. 우리는 여기?
형제공원. 반 온 것 같아. 여기 1.7, 1.8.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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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oss.
Cross. <laughs>
괜찮아요?
아, 죽어.
죽어?
화면에서 보이지 않는데 나 완전 토마토야, 토마토. 우리 400m밖에 안 걸었어. 저번 checkpoint보다 땀이 펄펄 흘리고. 좋은 거지.
얻었어요? Oh my god. 아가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어휴.
얼마 안 남았어요. Let's go, let's go.
오케이. 1km.
0.9 남았을걸?
1km.
아, 화이팅, 화이팅.
와. 그 있잖아, 운동할 때 좀 하다가 엄청 처음에 엄청 힘든데 좀 하다가 괜찮아져. 그 순간 왔던 것 같아.
아, 그 숨 트이는 때.
Yes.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강하게 마무리하자.
그렇지. 자, 화이팅. 갈 길이 멉니다. 끊임없네. 만날 수 있어, 만날 수 있어. 오케이. Heart rate 몇이라고? <laughs> 뭐라고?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160,
가자, 좀만 더, 얼마 안 남았다. 한 2,
180m 계단.
Let's go. 100m 전이래.
180m밖에 안 걸었어.
100m 남았어. 일단 가보자. 여기 용인이네.
아, 그래? 우리 용인까지 갔어?
우리 수원에서 용인까지 왔어.
마지막 계단. 무섭다.
View 죽인다. 이게 마운 정상적인 view인가?
그래서 사람들이 등산하는구나.
그래, 저기도 지리네. 도착했습니다. 지릿, 지릿. 도착했다. 고생했어. 어떠십니까?
아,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땀도 펄펄 흘리고 저기 막.
토마토 됐네.
여기 sweat mustache도 있고.
아, <laughs> 얻었어요? Oh my god. 아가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어휴. 지금 좋습니다.
어디 입학해서 완전 얼어있는데?
응.
드라이 아이스로 하셨는 것 같아. 비쌀 수 있지만 나 안 아까워.
그치.
그치? <laughs>
가벼워 보인다.
나도 다닌다 지금.
<laughs>
아이스크림 boosting 먹어가지고 아이스크림 스테로이드 집이.
그치. 어.
뭐 남아있노?
네.
어, 너 금방 금방 없어지던데?
나는 약간 녹여서 약간 마시는 느낌으로.
아, 나 씹어서 삼키는 느낌.
근데 우리 기분이 너무 다른데.
아, 역시 이게 등산할 때랑 하산할 때랑 이게 마음가짐이 다릅니다.
아까랑 내려갈 때.
내려갈 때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옆에 올라가시는 분들 계실 때 보면서 뭔가 좀 더 행복한 느낌이 더 생기네요.
그치. 어우, 어우. 다 왔습니다. 좋았다.
빨리 쓰레기 버리고 싶습니다.
아, 그치. 아, 가을. 우리 해냈다. 예.
잘 버리고. 이제 배고프니까 밥 먹으러 가입시다.
가벼워 보인다. <laughs>
나도 다닌다 지금. 아이스크림 boosting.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오, 시원한데? 묵밥이 그거야 약간. 어제 먹었던 우리 그런 묵 같은 거 있잖아.
근데 보리밥 기본 아니야?
맞아.
나 그거 할래요.
그럼 나도 보리밥 2개에 파전?
좋아요. 식사 나왔습니다.
예.
아직 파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래갖고 이렇게 비벼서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배고픈데.
야, 자기야 차만 안 끌고 왔어도 바로 막걸리 한잔 박 탔네. 오빠 스타일 알지?
그치, 알지.
깨비 깨비.
오빠 버섯 별로?
응. 딱 비벼가지고.
<laughs> 와.
그리고 그거 이 국물 잘 안 비벼지면 이거 국물 같은 거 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보리밥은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자기야.
나도.
아, 근데 이거 다 넣어야 되는데.
그치.
자기 뭐 더 줄까?
이거 말고.
아, 시래기 빼고.
응.
아, 국물 좋네. 아, 그 진짜 알지?
음.
찐된장 느낌.
와우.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음.
이거 한번 먹어요? 한국장?
오, 세다.
어, 센 된장.
응. 감사합니다.
아,
와.
지린다.
먹어볼게요. 어?
뜨겁지?
음.
음,
아, 해물도 있네?
음,
옥토퍼스?
해물, 음,
어.
오징어 파전.
음.
아, 음.
너무 맛있는데? 미쳤다.
아, 막 바로 막걸리 먹고 싶은데 참아야지. 아, 파전 좋네.
음.
두껍기도 하고 바삭바삭하고 뭔가 푸짐하게 들었다.
어, 나오자마자, 아, 이거 맛있는 전이다.
음,
어.
음,
뭔가 등산하고 이런 거 먹으니까 뭔가 건강한 맛.
음. 건강한 맛이지. 맛있는데 건강한 맛.
응.
음. 아, 지리긴 하네.
어, 어, 전 너무 좋아.
음.
뭐야.
아, 근데 술이 너무 많다. 좋다. 자, 막걸리 동동주 있고. 아, 씨.
아, 이거 참기름 뿌려야 되는데. 아, 참기름 안 뿌렸네, 자기야. 아, 몰랐네. 참기름 맞을 걸 냄새 맡아봐야 돼. 어. 네, 고소하다, 느낌이. 그렇지. 아, 이걸 안 뿌렸네. 아.
그래, 나 참기름 엄청 좋아하는데.
더 맛있었다.
아, 그래? 약간 맛이 너무 가벼웠어. 아까. 응.
맞아.
우리 바보였어.
그러니까, 아.
근데 이제는 우리 기회 있을 때 이렇게 등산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약간 운동으로.
맞아.
우리 13,000 스텝 정도 걸었잖아.
와, 씨, 많이 걸었네. 근데 지금 많이 건 느낌이 나. 골반도 좀 아프고, 다리 힘도 없고.
<laughs> 근데 자주 하면은 체력이 늘어나니까.
늘어나지?
좋은데?
음,
살아있어.
음.
약간 한국 사람들이 왜 등산하는지 좀 점점 이해하는 것 같아.
어떤 거?
등산 왜 하는지.
아. 야, 자기가 차만 안 끌고 왔어도 바로 막걸리 한잔 하는데. 오빠 스타일 알지? 깨비, 깨비.
저는 이번 달 처음으로 약간 친구들이랑 겸 우리 농구팀 약간 이렇게 놀러 가는 여행 처음으로 가는 건데 너무 뭘 기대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재밌을 것 같아.
음, 아, 음,
가는 동안 약간 우리 농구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사실 이거보다 이거 너무 맛있어.
음.
<laughs> 근데 뭔가 둘 다 먹어야 밸런스 있어요.
그래. 좀 많이 다르잖아, 텍스처가.
응.
와, 근데 너무 맛있다. 네.
진짜 많이 먹었어.
어,
나는 파전 너무 빠져가지고 맛있어요. 진짜 많이 먹었어요.
음. 아, 근데 배불러.
나 점점 배부르고 있어요.
음.
맛있는데? 근데 전이랑 이거 둘 다 다 먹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무리하지 마. 또 이런 거 경험해보고 다음에는 아, 이런 뭐 둘 중에 하나만 뭐 시키고 뭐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보리밥 한 개 이거 하나만 시켜서 같이 그게 낫지.
음. 음. 그거
한국인은 막심 모카골드.
식사 끝나고 믹스커피 무료라서 신나. 저는 커피 잘 못 마셔서.
우리 와이프는 그 알러지 있어가지고.
알러지.
아, 카페인 마시면 잠을 못 자요. 조금 들어가도 잠 못 자요.
맞아요.
Heart rate 몇이라고? 어, <laughs> 뭐라고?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160. 데비야, 너 엄마 아빠 등산하는 동안 뭐 하고 있었어? 우리 집에 왔습니다. <laughs> 했어? 우리 영상 끝나기 전에 잠깐 안내?
그 커뮤니티에도 올렸는데 그 10,000명 이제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10,000명 기념으로 이런 Q&A 이게 궁금하신 점이나 이제 좀 뭔가 물어보고 싶은 것들을 대해서 뭐 저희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 취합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좀 답변을 달아서 만들어서 이렇게 좀 컨텐츠화 시켜가지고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등산도 잘 했고요.
예.
너무 쉬고 싶어요. <laughs> 근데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해요 해요. 뿅뿅뿅.
Tick tock tick tock tick tock tick tick tock tick tock tick tock tick tock tick tock tick tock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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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ck tock tick tock tick tock.